탄소수에 따른 명칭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 1, 2, 3, 4, 시끄러,
메타, 에타.
옥타.
5, 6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한글로 하면
메타.
1, 2, 3, 4.
그게 한글이야.
하나, 하나.
1, 2, 3, 4, 5, 6, 7.
영어로 하면
1, 2,
메타.
1, 2, 3, 4.
3, 4, 5, 6.
라고 하듯이 이렇게 탄소의 수가 한 개일 때는 우리가 메타라고 읽고요.
메타.
그 다음에 에타,
에타.
프리파.
뷰타.
프로파, 그 다음은 부타, 그 다음은
프로파.
펜타.
이건 안 잊어버릴 것 같은 팬티 뭐 할 때 이게 펜타, 이게 이거야.
펜트, 펜트. 쌤이 팬티 입고,
펜트하우스.
맞아. 팬티가 이렇게 생겨져서 오각형.
출근하신 일. 수영복 팬티.
선생님 수영복 입고 왔다가.
헬타.
하지 마 그냥. 뭘 이렇게 뭘 하려고 해. 자, 이렇게
배웠다는 걸.
이 정도는 나중에 좀 알아놓으면 좋으니까 이렇게 좀 잡아놓도록 하시고, 자, 이 탄수화물은 지금부터 하는 거 저번에 우리 겨울방학 때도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다시 한번 잘 잡아드릴 테니까 잘 좀 봐주도록 하십시다. 일단 누가 있냐면 CH4, 얘 이름이 뭐다?
다.
메테인 이라고 돼서 탄소가 이렇게 결합해서 수소가 이렇게 있어주죠.
네.
오케이. 그 다음에 탄소가 두 개야. 그러면 수소는 몇 개여야 돼요?
네 개.
6개.
6개여야겠죠? 얘를 에테인이라고 했었던 거. 그러면서 탄소가 두 개 있으면서 수소가 총 이렇게, 굳이 안 쓸게. 탄화수소만, 지금 우리가 하는 건 탄화수소니까 탄소와 수소만 있어요. 그럼 탄소만 써주면 결합선 뒤에는 다 뭐가 붙어야 된다? 수소가 붙어줘야. 쓸게요.
누가 쳐다봐? <laughs> 누가 쌤 째려봤다.
누구냐? <laughs>
우리 승냥이 양, 승냥이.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어질 거냐면 얘는 그대로 내비두시고요. 여기에 대신 산소가 하나 끼어 들어갈 겁니다. 어디에 끼어 들어갈 거냐면 여기에 들어갈 거야.
OH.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
옳지, 그치, 그치, 그치.
메탄올.
그래요. 잘하셨어요. 그래서 얘를 CH3OH라고 해서 하이드록시기가 붙게 되면 얘가 뭐가 되어진다?
올. 메탄올.
메탄올이라고 하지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한번 해보십시다. 동일하게 하면 일단 탄소 두 개를 그리고 여기 수소를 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똑같이 가면서 그냥 똑같은 거야. 여기에 붙고 여기에 OH가 붙는 거. 그러면 얘 이름을 여기서 메테인을 메탄올로 갔으니 에테인은
에탄올.
에탄올.
그렇죠. 에탄올. 그래서 C2H5OH라고 해서 에탄올이라고 이름을 불러주면 되어진다라는 거. 오케이. 그러면서 이쪽에서 다시 한번 화학 반응을 한 번 더 일어나게 되어지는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돼? 수소가 있고 탄소가 있고 이쪽에 수소. 지금 요거 세 개는 똑같이 그냥 쓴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서 여기 수소와 여기 수소가 빠져나갑니다. 이쪽에 뭐가 붙어? 이렇게 산소가 붙게 돼요. 오케이?
네.
그러면 화학식을 써보면 어떻게 될까? H가 하나 있고 CHO. 그러면 요거를 우린 뭐라고 포름
꼬르륵이요?
폼 알데 하이드.
이. 아, 그거 염사, 아, 그 개미 그거.
폼 알데 그건 그 다음 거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 거 가보자. 똑같이 따라가면 돼. 이렇게 놓고는 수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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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 수소, 요쪽에 산소. 그러면 얘도 화학식 쓰면 CH3, CH3, 여기는 CHO.
HO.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불러? 아세트?
산.
산.
저기요, 아세트 알데하이드. 그 다음에 너희들이 그렇게 오매불망 찾는 게 여기 있어.
폼산.
그래서 저기요!
아세트산?
여기에 수소, 산소가 끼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H는 그대로 이렇게 두고 여기에 끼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OH가 여기 붙어요. 이렇게.
OH가 어디서 났어요?
O가 여기 산소가 다시 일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아,
그 막 탈수작용 뭐지 않았냐?
이렇게.
아,
탄소와 수소가 있는 자리에 산소가 들어가면서 탄소랑, 왜 산소는 원자번호 8번이니까 옥텟 규칙을 위해서 공유전자쌍의 결합선이 두 개잖아. 그래서 중간에 들어가서 탄소랑 잡고 수소랑 잡아버리는 거야.
음.
이해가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뭐가 돼?
네.
HCOOH. 그래서 알게 그때
아세트산.
폼산.
폼산, 폼산.
폼산이 맞아, 근데?
여기서 H의 뒤에 거 따로 COOH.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수소 하나만 붙어 있으면 얘 이름을 뭐라고 불러? 폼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폼이에요. 폼. 폼이 들어가고 얘가 있으면 CHO가 있으면 알데하이드를 붙이고 OH가 있으면 메탄 무슨 무슨 O를 붙이듯이 여기서 COOH가 붙으면 칼복시산이라고 해서 줄여서 그냥 산이라고 이름을 불러주는 겁니다.
어,
오케이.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가서 이거는 계속 여전히 변함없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여기에 또 여기는 그대로 있고 끼어 들어간 대신 여기에 똑같이 들어가서 O 이렇게.
O H
그래서 CH3를 쓰고 여기에 COOH.
O O.
그래서 여기서 아까도 했지만 H만 있으면 폼을 붙인다 했잖아.
아세트산.
네.
그런데 여기서 CHO, CH3가 붙으면 아세트라는 말을 붙여요. 그 다음에 CHO가 있으면 알데하이드를 붙입니다. 그럼 여기서도 얘가 일단 뭐가 들어가야 돼? 아세트가 들어가 주셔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칼복시산인데 그냥 우리가 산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식초의 원료인 아세트산이 되어진다 라고 보는 거예요.
3.
그래서 여기서 그때도 얘기했지만 우리 자 하나씩 보자. 얘는 주로 메탄올. 그러면 떠오르는 게 뭐야? 연료. 우리
어,
맞아요.
과학 실험실 가면 알코올 램프라고 들어본 적 있죠?
그거 요즘 안 써요.
당연하죠.
안 쓰지. 당연히 예전에는 썼었어. 그 알코올 램프가 바로 메탄올, 연료로 쓰인다라는 거야. 연료로. 그 다음에 에탄올.
커도.
쌤이 좋아하시는
아, 나는
거리가 멀다.
저런 거는 빨리 먹어 없애야 돼. <laughs> 자, 술의 원료죠. 일단 몇 가지가 살이 붙겠지만 일단 키워. 그 다음에 얘가 또 소독약으로 쓰죠. 소독약.
맞네, 맞네.
우리 주사 맞을 때 솜에다가 이렇게 슉슉슉 이렇게 하잖아.
네.
그게 원리가 뭐냐면 얘가 승화성이 높아. 끓는 점이 78도씨밖에 안 돼서 액체에서 기체로 잘 돼. 열의 주위 흡수를 조금만 받아도 금방 기화가 돼서 날아가거든. 근데 그때 날아갈 때 수분을 흡수하면서 열을 흡수하면서 공기 중이나 피부 손상받은 그 위치에 있던 균들도 흡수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흡수하면서 갖고 나갑니다. 그래서 소독약 바르면 막 산소 기포 막 발생하는 거 아니? 상처난 데다가 그렇지, 과산화수소를 넣어주면 기포가 보글보글보글 막 생기잖아.
음, 과산화수소.
네.
뭐 그거와 비슷한 원리일 수도 있는데 걔는 원리냐면 과산화수소 나왔으니까 H2O2예요. 그러면 카탈라제라고 하는 우리 몸 안에 있는 성분이 있는데 걔가 효소인데 얘가 뭘로 바꿔주냐면 두 개의 H2O 이렇게, 이렇게 바꿔줍니다.
똑같네요.
그쵸? 방식 4개 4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2개 플러스 O2 이렇게 금속 산소가 만들어져요.
오류다, 오류.
오, 오,
그러면서 얘가 소독 역할도 해주지만 거기 상처난 부위에 얘가 되면서 기포를 발생하면서 세균하고 상처난 부위에 층을 형성하게 해. 띄웁니다.
오.
그래서 소독약 뿌리고 거품 팍 쏘, 오, 빨리 지는 게 아니라 살짝 흘리거나 솜을 살짝 닦아주면 거기 있는 균을 빼낼 수 있게끔 하는 게 소독약의 기본적인 원리가 돼요. 빨간 약은 조금 달라. 빨간 약은 균을 약간 좀 죽이는 성질이고 얘는 층을 나누는 성질인데 뭐 거기까지는 알 필요는 없고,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폼알데하이드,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맹독성입니다.
증후군.
어?
새집 증후군.
거기에도 많이 쓰이고요. 포르말린이라고 들어본 적 있나?
에?
설마.
그 뭐야?
맹독성이어가지고 그런 거 있어. 무슨 통에다가 죽은 동물들이나 이런 것들을 뭐 기관들을 어떤 물에다가 넣어놓은 거 본 적 있나?
응?
아, 저 알아요.
뭐 영화에서도 그렇고 사실은 우리 어렸을 조금만 몇 년 전만 해도 과학 시대는 꼭 알코올 램프도 있었고 벽에 꼭 그런 박제해 놓은 것도 있어. 이렇게 박제가 아니라 생명체 개구리들을 이렇게 판때기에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핀으로 집어넣고 이렇게 된 거 어떤 통에다 물 같은 액체로 에다가 넣어놔. 그게 포르말린인데 얘가 뭐냐, 굉장히 맹독성이라서 어떤 생명체도 못 살아. 그러니까 그 시체를, 시체라고 말하니까 자꾸 사람 같은데 그 표본을 넣어놓으면 맹독성이라서 생명체가 세균이 살 수 없으니까 썩지 않고 부패되지 않은 거야. 그래서
음.
오,
그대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거지. 가끔씩 기분 언짢을 때 한 잔씩 하세요.
에?
그 막 어느 날 막 침을 흘리고 그래, 머리카락 빠지고 막 그래. 뭐 다 좀 과했다, 과음했다. 그러면 이제 눈 열면 이제 딴 세상 가 있는 거지 뭐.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위험한 물질이다라는 거. 그 다음에 아세트알데하이드. 그러니까 이런 거지. 너희들은 잘 모르겠지만 어르신들이 부모님들 안 사람들이 가끔 연신내, 우리, 지역 얘기하면 안 되지. 가다 보면 이렇게 어떤 사람들 막 뭐 이런 사람도 있지. 하시고, 뭐 개 되신 분.
경험담?
아니. 술, 알코올을 먹으면요, 이렇게 분해 이쪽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넘어가야지만 여기까지 와야지만 무엇이 된 거냐면 술이 깼다라고 하는 거고, 아우 취했어, 아우 어우 이게 여기야, 여기 이 상태인 거야. 그러면 애가 사람이 아닌 거지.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나면 여기가 되면 다시 사람으로 돌아오는 아주 신기의 마법의 약이에요. 개가 됐다 사람 됐다 조금 먹으면 또 개가 됐다가 어떤 건 소도 되고 말도 되고 또 양도 되고 막 여러 가지가 돼요.
오.
어떤 사람은 꽉 짖는 애가 있고 어떤 사람은 소도 되고 어떤 돼지가 돼서 막 이런 애도 있고 다양하게 만들어서 아주 신비약이죠.
쌤은요?
지금은 안 드시지 않는 것도 좋고요. 그래서 가볍게 정도는 괜찮지만 이렇게 이 세상 싫어 그리고 막 죽어 막 이렇게 이렇게까지는
추가.
저는 미래지만 저는 술하고는 거리가 먼 사람이다. 아, 나 술은, 아, 뭐야 그게. 자, 보십시다.
거짓말이니까 콧물 나오는 거예요.
자, 교재를 통해서 다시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잠깐 끊었다 가자.